세계의 전통주 중앙아메리카 편. 중앙아메리카는 벨리즈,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과테말라, 온두라스, 니카라과, 파나마 7개 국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아메리카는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 사이에 위치한 지역으로 지리적으로 중앙에 위치하기 때문에 중앙아메리카라고 불리며, 중앙아메리카라는 용어는 지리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역사적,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한 곳입니다. 인류의 발전은 기원전 약 3500년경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고대 문명 발상지로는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사이에서 발달한 메소포타미아 문명, 나일강 유역에서 발전한 이집트 문명, 티베트 고원에서 발원하여 인도 파키스탄을 지나 아라비아 해로 흘러 들어가는 인더스 강 유역에서 형성된 인더스 문명, 황하강 유역에서 시작된 중국 문명, 그리고 올멕, 마야, 아즈텍, 잉카 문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메소중앙아메리카 문명이라고 합니다. 메소아메리카 문명은 스페인의 침략으로 몰락되었으며 이후 스페인의 지배하에 유럽인과 인디언 혼혈인인 메스티소가 많은 지역이 되었고 1821년 스페인으로부터 독립 중앙아메리카 연방으로 건국되었다가 1838년부터 연방국가에서 하나씩 탈퇴하여 지금의 독립국가들이 된 국가들이라고 합니다. 아메리카의 이름은 이탈리아의 탐험가 아메리고 베스푸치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1499년부터 1504년 사이에 남미 대륙을 여러 차례 탐험. 자신이 발견한 땅이 아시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대륙임을 주장했고, 이 대륙은 나중에 그의 이름을 따서 아메리카로 채택되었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향신료와 금을 얻는 목표로 스페인의 후원을 받아 아시아로 가는 서쪽 항로를 찾기 위해서 1492년 8월 3일 항해를 시작하여 1492년 10월 12일 현재의 바하마 제도에 도착, 그는 이곳이 인도라고 착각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콜럼버스는 유럽인의 남미 대륙 발견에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남미가 새로운 대륙임을 인식하지 못한 콜럼버스는 자신이 간 곳이 인도란 주장을 죽을 때까지 꺾지 않았고 신대륙의 이름은 아메리고의 이름을 따 붙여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콜럼버스는 사악한 탐험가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대륙을 발견한 후 원주민을 야만인으로 간주하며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행동을 취했으며 원주민을 포로로 잡고 착취하며 그들의 문화를 파괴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메스티소와 메소아메리카어는 메스티소는 스페인어에서 유래하였으며 이는 혼합된 또는 혼혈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여기서 메소라는 접두사는 고대 그리스어 메소스에서 파생된 것으로 중간 또는 가운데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메소아메리카는 중앙아메리카, 메스티소는 혼혈이라는 뜻. 스페인 정복자들이 와인이나 기타 음료를 소개하기 전부터 고대 마야에서부터 아즈텍, BC 2000년 AD 16세기 초 시대에 이르기까지 중앙아메리카에는 상당한 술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전통주로 발체와 풀케 있습니다. 발체는 발체나무의 껍질과 꿀, 물을 혼합하여 발효시켜 만든 3%에서 6% 알코올을 가진 음료이며, 풀케는 마케이 수액을 발효시켜 만든 알코올 2%에서 7%의 음료로 이들 음료는 적어도 2000년 전부터 마셔왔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로마에는 술의 신 바쿠스, 그리스 신화의 디오니소스가 있었다면 마야에는 술의 신 아칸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마야인들에게 발체는 아칸 신에게 바치는 신성한 술이자 특정 계층의 사람들에게만 국한되어 마셨던 가장 대중화된 술이라고 합니다. 이는 공동체 결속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했으며 축제와 의식 행사에 사용되어 왔다고 합니다. 고대 마야인들은 인간의 생로병사와 곡물의 수확, 전투, 자연재해 등을 이해하기 위해 술을 마셨으며 담배나 마술, 버섯, 나팔꽃 종자 등 환각 식물들을 이용하여 중독을 통해 신과 직접적인 소통이 가능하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담배를 뜻하는 영어 시가는 마야어의 시카르, 말린 담배잎을 말아 피우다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스페인 정복 이후 마야인들에게 신성한 음료로 여겨졌던 발체는 신성한 품격을 잃고 세속화되어 원주민과 스페인 사람들 모두 그것을 마시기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엄격한 카톨릭 신자들인 스페인 정복자 당국의 눈에는 우상숭배가 싫었으며 더불어 발체가 신께 바쳐지는 제물로 우상숭배 매개 역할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독에 불과하다 하여 발체의 주조를 금지 한때 전통주의 명맥이 끊어지긴 했지만 지금은 과거 마야인들이 거주했던 유카탄 반도 지역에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소량으로 발체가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풀케 또한 여전히 생산되지만 20세기 유럽식 맥주에 밀려 소비가 10%에 불과하며 주로 중부 고원지대와 농촌 및 빈곤 지역에서 소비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옥수수, 사탕수수 밀로 만드는 전통주 포세가 멕시코와 중앙아메리카의 마야족 사이에서 의식 목적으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술이라고 합니다. 이들 중앙아메리카에는 공통적으로 마야와 아즈텍 문화에서 전해져 오는 전통주뿐만 아니라 오늘날 중앙아메리카 국가들이 생산하는 전통주 또한 브랜드 명칭만 다를 뿐 풍부한 사탕수수 재료를 기반으로 만든 럼주가 모든 국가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럼주와는 조금 다르게 사탕수수즙을 추출 발효하여 증류시켜 만든 구아로, 알코올 도수는 약 30에서 35%이며 구아로라는 용어는 중앙아메리카에서 사탕수수로 만든 다양한 증류주를 포괄하는 일반적인 명칭으로 사용되지만 각 지역이나 브랜드에 따라 그 특성과 맛은 다를 수 있습니다.
구아로는 아과르디엔테라는 일반적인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이는 스페인어로 불타는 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아로는 보통 숙성되지 않으며 그 결과 맑고 깨끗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수수 또는 과일로 발효시켜 만든 치차. 치차는 알코올 또는 비알코올로 만들어 음용한답니다. 보통 옥수수 기반 음료이지만 파인애플이나 과일 또는 카사바 뿌리를 사용하는 변형 치차도 있다고 합니다. 국가별로 특별한 전통 음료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두 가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벨리즈. 벨리즈는 아름다운 카리브해 해변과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산호초 시스템인 벨리즈 바리어 리프가 유명합니다. 적도에 너무 가까워서 기후가 비티스 비니페라 포도와인을 만드는 포도 품종을 재배하기에 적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벨리즈 사람들은 포도를 제외한 거의 모든 것으로 와인을 만들어 왔다고 합니다. 카리브해에서 매우 흔한 사워솝 과일로 만든 사워솝 와인이 있습니다. 길고 녹색이며 가시가 있는 과일로 딸기와 파인애플을 합친 것과 비슷한 맛에 약간의 신맛이 나는 감귤 풍미가 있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워솝 와인은 미드나 멜로메를 많이 연상시키는 풍미와 아로마를 가지고 있으며 식사가 끝날 때 마시기에 완벽한 것이었지만 식전주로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통주로 캐슈 와인이 있습니다. 캐슈 와인은 캐슈넛으로 만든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캐슈 와인은 캐슈 애플 열매의 과즙을 발효시켜 만든 것이지 우리에게 익숙한 견과류를 발효시켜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 와인은 매우 차갑게 서빙할 때 가장 맛있는 달콤한 와인이라고 합니다. 캐슈넛으로 만든 것은 아니지만 와인에 약간의 견과류 맛이 나는 것을 느껴지며 알코올 도수가 6%에서 12%이라고 합니다. 엘살바도르. 엘살바도르는 크리미한 부드러움과 달콤함의 베이스로 건과일, 감귤류, 초콜릿, 캐러멜의 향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 특징인 커피의 생산지로 잘 알려져 있으며 아름다운 해변과 활발한 화산 활동이 특징입니다. 이 나라는 역사적으로 내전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최근에는 관광산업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핑 명소로 유명한 곳이 많으며 현대에 와서는 젊고 패기 있는 대통령 나입 부켈레에 의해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나라이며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갱단 조직원 수천 명을 한꺼번에 수용할 수 있는 초대형 감옥인 세코트 교도소를 세워 세계의 이목을 받은 나라입니다. 엘살바도르의 대표적인 전통주로는 틱택 아구아르디엔테 리큐어가 가장 인기 있는 주류입니다. 틱택은 옥수수와 파넬라로 만들어지는 술로 코코넛 맛이 나는 사탕수수 중립 주류이며 맛은 다소 거칠고 강렬하다고 합니다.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마시거나 칵테일에 섞어 마신다고 합니다. 지역과 제조 방식에 따라 알코올 도수는 30에서 40%이며 지역 사람들 사이에서 사교적인 모임이나 축제 때 즐겨 마시는 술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전통주로는 차파로 플로르 데 후에고가 있습니다.
이 술은 엘살바도르의 국가주류로 알려져 있으며 주로 흰 옥수수와 사탕수수 파넬라로 만들어집니다. 알코올 도수는 약 40% ABV입니다. 참고로 ABV는 주류의 알코올 함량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ABV는 전체 음료의 부피 중에서 알코올이 차지하는 비율을 백분율로 표현한 것. 이외에도 프루프라는 개념이 있음. 프루프는 주류의 알코올 도수를 두 배로 나타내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ABV가 40%인 경우 프루프는 80이 됩니다. 이 방식은 주로 증류주에서 사용됩니다. 과테말라. 과테말라는 마야 문명의 유산이 풍부한 나라로 고대 유적지와 전통적인 시장이 매력적이며 다양한 민속 문화와 전통 의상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과테말라의 옛 수도를 지칭하는 안티구아 커피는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화산이 많은 지역으로 안티구아 커피는 화산재 토양이 머금고 있는 질소를 커피나무가 풍부하게 흡수하며 자라기 때문에 안티구아만의 스모크한 아로마가 나는 특별한 커피가 생산된답니다. 과테말라에는 국가적 자부심으로 여기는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럼 중 하나로 론 자카파를 생산합니다. 부드럽고 벨벳 같은 질감과 복잡한 풍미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대로 마시거나 절묘한 칵테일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그리고 옥수수 또는 파인애플 껍질을 기반으로 한 독특한 발효 알코올 음료 쿠샤가 있다고 합니다. 독특한 과일 맛과 약간 시큼한 맛이 특징인 쿠샤는 종종 축제 기간 동안 즐기며 마야 원주민 사회에서 매우 중요 음료라고 합니다. 코스타리카. 코스타리카는 생물 다양성이 풍부한 나라로 ecotourism의 메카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토의 약 25%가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다양한 동식물을 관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평화주의 국가로서 군대가 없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앞서 설명에서 중앙아메리카 일부 지역에서 주로 사탕수수 주스에서 증류한 모든 맑은 주류를 지칭하는데 구아로라는 용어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대체로 구아로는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니카라과와 같은 나라에서 인기가 높으며 특히 코스타리카에서는 국민 음료로 여긴다고 합니다. 가장 유명한 브랜드로 카시크 구아로이며 보통 알코올 도수는 35% ABV로 멕시코 데킬라처럼 소금과 레몬을 곁들여 스트레이트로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구아로는 일반적으로 다른 증류주보다 약간 달콤한 맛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칵테일의 재료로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온두라스. 온두라스는 고대 마야 유적지인 코판과 카리브해의 아름다운 섬들이 유명합니다. 이 나라는 열대우림과 해양 생태계가 풍부하여 자연 탐험과 다이빙을 즐기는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문제로 인해 안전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현대에 들어와 온두라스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인접국 엘살바도르가 4만 명 교도소를 벤치마킹하고 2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메가 교도소 건설 계획을 밝혔답니다.
이걸 보면 일부 중앙아메리카 국가들은 치안에 문제가 많은 나라라고 여겨집니다. 아마도 원시림이 많아 마약과 관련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온두라스뿐만 아니라 코스타리카 국가에서는 코율 야자나무 줄기에서 채취한 수액으로 만든 발효 음료 비노 데 코율 전통주가 있다고 합니다. 맛은 수액을 발효시키는 기간에 따라 차이가 있으며 갓 채취한 버전은 신선하고 가볍고 우유 같은 반면 오래 발효된 버전은 약간 걸쭉한 음료가 된다고 합니다. 코율은 알코올 함량이 낮지만 심각한 숙취를 유발하기도 한답니다. 니카라과. 니카라과는 아름다운 호수와 화산, 그리고 풍부한 문화유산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니카라과 호수와 그 주변의 생태계는 많은 생물들이 서식하는 곳입니다. 또한 역사적인 도시인 그라나다와 레온이 관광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니카라과에는 전통주 기피티가 있습니다. 이 술은 다양한 허브와 뿌리를 럼주에 담가서 만든 전통 담금주입니다. 기피티는 쓴맛을 뜻하며 주로 온두라스, 과테말라, 벨리즈, 니카라과로 추방된 원주민인 가리푸나족의 알코올 음료라고 합니다. 상업적으로 생산된 기피티 버전도 있지만 가장 좋은 것은 지역 주민이 생산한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로 중앙아메리카와 카리브해 지역에서 바나나와 같은 과일을 발효시켜 만든 오랜 전통주 기네오가 있다고 합니다. 알코올 도수는 제조 방법에 따라 보통 5에서 15% 사이라고 합니다. 파나마. 파나마는 파나마 운하로 유명하며 이는 세계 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와 생태계가 공존하는 나라로 현대적인 도시와 전통적인 마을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파나마는 세코 헤레라노라는 전통주가 파나마의 대표적인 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술은 에레라 지방의 사탕수수로만 생산되고 세 번 증류 과정을 거치며 알코올 도수는 약 35%랍니다. 세코는 맑고 깨끗한 색깔을 가지고 있으며 그 맛은 부드럽고 약간의 단맛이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다른 전통주로 론폰체가 있습니다. 론폰체는 럼, 우유, 계란, 설탕을 풍부하게 섞어 만든 크리미한 특징의 음료입니다. 바닐라, 육두구 또는 계피로 종종 향신료를 첨가한 이 걸쭉한 음료는 크리스마스와 같은 휴일 시즌 또는 축하 행사와 가족 모임에서 필수 음료로 특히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중앙아메리카 전통주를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들 중앙아메리카 국가의 전통주들은 대부분 옥수수, 사탕수수, 열대 과일을 주재료로 한 증류주 럼이나 구아로, 그리고 치차가 많이 음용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는 적도에 너무 가까워서 기후가 양질의 비티스 비니페라 포도, 재배가 원활하지 못하는 농업 특성을 반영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멕시코의 데킬라처럼 세계적인 명성을 얻지는 못했지만 각국의 고유한 맛과 문화를 담고 있는 흥미로운 전통주들이 존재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술들은 단순히 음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공동체 의식을 담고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남아메리카 국가들의 전통주를 찾아서 간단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